예천군은 육 일 오후 두 시 김학동 예천군수를 비롯한 농촌진흥청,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초유은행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예천읍 생천리에 소재한 초유은행은 연면적 삼백구십삼 제곱미터 일 층 건물에 수집, 해동, 저온살균, 포장, 저장실 등 생산 공간과 대량 생산 장비를 구비하고 해썹 인증까지 가능한 저온살균 초유생산 시설로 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모델입니다. 갓 태어난 송아지는 초유를 열두 시간 이내 흡수해야 면역력이 증가돼 설사병, 폐사율, 성장 지연이 일어나지 않으나 어미소 포유 거부, 초유 부족 등으로 충분한 섭취가 이뤄지지 않아 한우농가의 경제적 손실로 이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군은 젖소 분만 뒤 남은 초유를 수거해 위생적이고 안전한 처리 과정을 거쳐 고품질 초유를 한우농가에 공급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인 결과 이천이십 년 농촌진흥청 농촌지도 기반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돼 십억 원을 확보해 초유은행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송아지 설사병 칠십 퍼센트, 폐사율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목표로 천여 한우농가에 공급하고 연간 이십오억 원 추가 소득을 이끌어낼 계획이며 친환경 축산관리실도 설치해 송아지 설사, 정액 활력도, 항생제 잔류 검사 등 기술적으로 축산 현장 애로사항을 해결해 나갈 방침입니다. 김학동 군수는 초유은행은 해썹에 준하는 위생적이고 안전한 생산시설과 대량 생산, 자동화 시스템을 갖춘 것이 특징으로 고품질 초유를 보급해 한우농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축산 기술을 선도하는 획기적인 선진 모델로 예천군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이는 계기가 됐으며 향후 초유은행 생산과 운영기술 확보로 전국에 확대 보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